Ooh, moonlight. Can't believe I found you, make me come alive.
Artlist dot I O.
Loving you, you like we're dancing in moon, moonlight. Wanna waste our time.
오늘은 식품공장 임대 매물을 소개합니다. 음성식품공장을 임대로 추천해요. 공장용지 면적은 천오백오십오 평입니다. 건물 용도는 식품공장으로 건축하였고 전체 육백육 평입니다. 폐수처리장 용량은 일일 오십 톤 가능합니다. 용수는 상수도이며 전기용량은 이백구십오 킬로와트입니다. 해썹 인증 받아 운영하였던 공장입니다. 임대료는 월세 팔백만 원입니다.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충북 진천군 덕산읍 덕금로 팔백삼십사 번지 등록번호 제사만 삼천칠백오십 이천십칠 공공공공칠 호 대표 이옥자 대표 전화 공사삼 오삼이 이삼이삼 행복부동산. 저희 행복부동산은 중개대상물 표시 광고에 관한 규정을 준수합니다.